입으셨을 때 편안하면서 그리고 이렇게 잡아볼게요.
네. 네.
구김까지도 최소화가 되어 있습니다.
그렇죠. 다림질이 많이 가지 않아도 좋아요. 그냥 잔주름 같은 경우 탁탁 세탁 후에 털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원단 자체가 얇게 떨어지면서 제가 두께만 살짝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. 부드럽기도 하지만 옆에서 봤을 때 이 두께 있잖아요.
네.
두께 한번 잡아드릴게요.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나 얇으니까 얼마나 가볍겠어요.
그죠.
예.
이게 두 겹이잖아요.
네.
요거를 얄프리하게 반으로 싹 나눈다. 정말 종이자락처럼 <laughs> 얇을 것만 같은. 근데 얇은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통풍도 잘 되고 여기 발수 가공도 되어 있고 그러니까 비 오는 날도 얼룩 덜 지게 입어보시는 거고 정전기 방지 가공까지 또 되어 있어요.
네. 네. 그렇죠. 예. 네. 정전기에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3대 기능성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네이비 컬러 지지미 원단을 보셨고요. 그 다음부터 가는 컬러는 조금 더 시원한 컬러. 두 번째 컬러 같은 경우는 밝은 톤의 그레이 컬러.
네.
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다리가 길어 보이고요. 동일하게 기능성 들어가 있습니다. 발수 코팅, 자외선 차단, 정전기 방지 가공. 요 바지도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이 제가 원단 느낌을 살짝 흔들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 느낌입니다. 이 느낌 그냥 찰랑찰랑 요 느낌.
예.
요 느낌으로 입어주시니까 우리 남자들 땀 많이 차고 비 오고 이럴 때 습할 때는 이런 시원한 바지가 필요합니다.
네. 그죠.
예.
태생은 골프 팬츠예요. 근데 여러분 평소에 입을 수 있도록 정장 바지 같이 약간 심플하게 떨어지죠?
네. 네.
그러니까 가지고 계시면 활용도는 정말 많아지시는 거죠.
그렇죠. 포켓 디테일 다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두 번째 컬러 보셨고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컬러는 뒤에 보시면 쫙 해서 약간 진한 그레이 컬러인데 요 바지는 이제 제가 입은 모습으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요 바지도 동일하게 3종의 이제 기능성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기능성의 팬츠고 동일한 얇은 원단, 여름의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. 저처럼 그냥 카라 있는 셔츠만 딱 이렇게 연출을 해주시면 출퇴근복을 우리 남성분들 골프바지 입고 다니기 너무나도 편해요. 운동복이니까, 운동할 때 입는 운동복이니까. 그리고 신축성이 바지가 이게 얇은 데다가도 이렇게 야들야들하게 부드럽게 늘어나 준다는 거고요. 돌아오죠. 옆으로도 그냥 쭉쭉쭉 늘어났다가 제 주먹 손마디가 보일 정도로 얇지만 힘이 좋아요.
네.
늘어났다가 돌아오면 보거든요. 그리고 뒤쪽에 김영주 골프의 자수 로고 들어가 있고 포켓도 귀엽게 깜찍하게 한쪽은 덮개 주머니, 한쪽은 일반 포켓으로 딱 해서. 하지만 여기 엉덩이가 살짝 잡아주지만 저 이런 신축성 엉덩이 부분이 있는 게 너무나도 좋아서 운동할 때도 물론 좋겠지만 앉았다 일어났다 사무실에 많이 앉아 계신 우리 사무실에서 직장인분들 너무나도 좋습니다.
네. 그죠?
그리고 구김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잡았다가 딱 나서 탁탁 털어내주면 되고, 요 이제 그레이 컬러 같은 건 또 턱이 없기 때문에 약간 다리가 길어 보이면서도 슬림하게 딱 떨어지는 라인.
예.
하지만 밑단부리가 많이 좁아지지 않아서 구두든 캐주얼하든 편한 신발 신어주시면 이렇게 연출되는 거예요.
네.
일단 딴 거 필요 없어요. 요겁니다.
아, 예.
이렇게 시원한 원단으로 만들었다는 거. 모두 다 골프 팬츠, 모두 다 3대 기능성이 들어가 있는 바지를 묶어서 드리는데 53,100원이고요.